재판 소원이 왜 문제가 되냐 하면은 최근에 내란수괴 윤석열 피고인의 재판을 담당하고 있는 지귀연 판사가 형사소송법을 정면으로 위반해서 내란수괴 윤석열을 풀어주었습니다. 그래서 지귀연 판사의 이 재판, 나중에 이 판결이 잘못되었을 경우에 그 내란으로 피해를 입은 국민들, 그리고 내란 그 기소한 특검이겠죠. 이 주체들이 이 판결에 대해서 다툴 방법이 없습니다. 지금으로서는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재판 소원 제도를 통해서 헌법재판소에서 그 부분을 지켜 다루어 주셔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처장님 의견은 어떻습니까?
재판소원의 사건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의미를 갖는 부분은 재판 그 자체가 기본권을 침해하는 것도 있지만 재판에 적용한 법률이 헌법에 위반되는 경우에 그것을 통제하는 것에도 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보면 방금 말씀하신 그 사례는 적용한 법률 조항이 위헌이기 때문에 재판소원이 대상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